신약성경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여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의 옥중 서신 가운데 하나입니다. 바울이 일 차 로마 감옥에 투옥됐을 때 기록한 서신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에게, 빌립보 교회에 보낸 서신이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바울이 이 서신을 기록한 목적이 무엇인가 보게 되면, 생각해보면 옥중에 있는 자신을 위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헌금을 보내는 등 여러 방면에서 자신을 염려하고 힘써 도와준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에 감사의 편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자신의 투옥으로 이제 근심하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신의 근황을 이야기해 줌으로 인해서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뿐만 아니라 몇 가지 교훈의 말도 주기 위해서 이 서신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바울의 다섯, 어, 바울이 쓴 다른 서신들이 그 다루는 주제가 비교적 어, 뚜렷하게 나타난 반면에 빌립보서는 좀 그런 면이 많이 조금 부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빌립보서는 성도들이 생활 현장에서 만나게 되는 가장 보편적인 그런 주제들을 원칙론적인 입장에서 다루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오늘 말씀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을 조금 나누어서 보게 되면 일 절, 이 절인 바울이 수신자와, 아, 발신자와 수신자를 이야기하면서 독특한 형식의 축도로 인사말을 하고 있습니다. 발신자와 수신자가, 수, 발신자가 수신자에게 인사하는, 인사하는 것은 편지의 시작, 이런 시작은, 어, 당시 편지를 보낼 때, 서신을 보낼 때 일반적인 형식입니다. 그리고, 어, 서신을 쓸 때, 편지를 쓸 때 대부분 발신자가 수신자를 이야기할 때가 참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이, 어, 요 부분에서 일, 이 절에서 생각해 볼, 좀 주목할 부분들이, 부분이 있는데, 먼저 바울이 발신자로서 자신을 소개함에 있어서 다른 서신서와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서신서를 보게 되면, 바울이 쓴 서신서를 보게 되면 자신의 사도권을 강조하거나 주장하는 그런 모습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는 말만 딱 이 말만 기록하고 더 이상 자신이 누구인가, 자신에 대해서 크게 소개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바울이 이렇게 간단하게 자신을 이야기한 것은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믿고 바울을 따르는데 조금 더 주저함이 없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 간의 이런 관계가 매우 친밀하고 매우 잘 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디모데가 바울과 함께 서신의 발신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바울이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로 파송할 그런 목적이 있었기에, 그런 계획을 가졌기에 디모데를 언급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삼, 어, 그리고 이어서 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은 빌립보 성도들로 인해서 바울의 감사와 기쁨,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한 내용이 간략하게 요약되어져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빌립보 성도들로 인해서 감사하고 기뻐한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빌립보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신앙 안에서 피차 아름다운 교제를 지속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당시에 세운 그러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빌립보의 복음을 전하면, 전하여 처음 교회를 세울 당시부터 지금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져 있는 지금까지 바울을 매우 사랑하고 존경하고 또 물질과 기도로 그를 도와왔던 것을 볼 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빌립보 교회는 에바브로디도를 로마에 보내어 옥중에 있는 바울의 손발이 되어 수종, 수종할 수 있도록 바울을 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게 했습니다. 이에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이런 사랑의 교제를 돌이켜보며 교인들로 하여금 사랑으로 자신의 사역에 동참하게 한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바울의 감사와 기쁨, 자연스럽게 빌립보 교인들을 위한 중보 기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위해 중보 기도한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교인들이 지금까지 보여준 열정적인 사랑이 참된 지식과 총명으로 더 풍성하게 돼서 허물이 없는 모습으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게 해달라, 맞게 해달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드릴, 돌려드릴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중보하며 기도하는 내용이, 내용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이 서신을, 이 편지를 보내는 이유, 그가 그들을 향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어, 작아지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삼 절에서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머릿속에, 여러분의 마음에 누군가가 떠오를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드는 그런 분이 있습니까? 아니, 누군가를 생각할 때마다 아, 참 고맙다, 감사하다라고 어, 늘 마음을 가질 수, 갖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마음속에 그러한 사람 한두 사람만 있다면 아마 풍성한 삶을, 기쁜 삶을, 은혜의 삶을 살아왔을 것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만큼 삶에서 그분과 함께 교제했던 그 모습이 어, 마음속 깊이 아니면 머릿속 우리 뇌에, 여러분의 뇌에 잘 각인되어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 지내왔던 그 많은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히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감사한다 계속 고백합니다. 그러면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어떻게 하면 계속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는가? 오늘 말씀을 보면 아름다운 교제를 지속할 때, 아름다운 교제를 계속 간직할 때 감사한 마음, 감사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오 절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감사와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게 된 근거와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처음 복음을 받았을 때부터 지금까지 복음 안에서 교제하는 그런 교제, 아, 그런 교회라라고 칭찬합니다. 교제는 교회로 참 교회가 되는, 되게 하는 진, 진실된 진정한 교회가 되게 하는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위로는 하나님과 아래로는 사람과의 교제를 하는 교회가 정말 건전하고 거룩한 교회입니다. 물론 여기서 교제라는 말은 단순히 사귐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본래 성경에서 교제라는 말을 사용할 때는 이웃에게 관대함을 표현하거나 연약한 성도들을 도울 때 사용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교제는, 바울에서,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교제는 최근 빌립보 교인들이 자신에게 헌금을 보낸 것은 물론 좀 더 넓은 차원의 교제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오 절에서 교제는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의 고난에 동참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난에 동참했던 그 교제와 예루살렘 교회가 궁핍함에 처해 있을 때 구제했던 그 교제 모든 것들을 다 통틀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당연하게 해야 할 모습을 당연하게 한 것입니다. 그 모든 삶, 어, 그 모든 것들을 이야기, 어, 아울러서 바울은 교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이런 교제를 말씀에 따라서 행한 바, 어, 따라 행한 바른 교제다라고 말했습니다. 물질을 따라 교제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취향을 따라서 교제하는 것도 아닙니다. 취미로 교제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한 교제를 할 때 삶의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복음을 위해서 복음 안에서 교제할 때 그 교제 더 풍성한 교제가 되어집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복음 전파와 복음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바울을 도왔고 진정한 교회, 어, 교제를 이어간 것입니다. 이런 교제가 삶 속에 가득할 때 언제나 감사의, 모, 어, 감사의 모습이 끊어지지 않고 풍성한 삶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성도 간에 적극적인 교제를 하거나 권면하는 교회가 바로 진정한 바른 교회입니다. 그렇게 복음 안에서 진실된 교제를 이루어갈 수 있는 모습을 가지고 서로 신앙을 나누고 나눌 수 있는 모습, 그런 모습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연약한 자 있다면 위로하고 권면해서, 또 시험에 빠져 있는 자가 있다면 함께 기도함으로 그 교제의 끈 놓지 말아야 합니다. 함께 같이 걸어갈 수 있는, 함께 뛰어갈 수 있는 그런 살아갈 수 있는 모습 가져야 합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행하는 것으로 인해서 아름, 아름다운 교제를 이루어갈 때 교회가 더욱 교회다워집니다. 그리고 성도는 더욱 성도다워져 갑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내 주변, 내 옆에 있는 사람분들을 위해서, 영혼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할 때 분명히 한 가지, 아니 더 많은, 많은 것들이 있을 줄 압니다. 큰 것만이 아닙니다. 아주 작고 사소한 것부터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생각날 때, 그 일을 행할 때 아름다운 교제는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그 아름다운 교제를 통해서 서로 감사하며 섬기는 모습이 쌓이고 쌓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떤 상황에서도 서로 돕는 자 되어줘야 한다 바울은 말합니다. 칠 절과 팔 절은 빌립보 교회를 사모하는 바울의 애틋한 마음을 고백한 내용입니다. 먼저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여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내가 너희를 마음에 두고 있다라는 뜻을 이야, 뜻입니다. 또 바울은 팔 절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라고 한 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을 사랑하셨던 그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빌립보 교인들을 사모할 수 있었던 것, 그 안에 어, 그, 사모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안에 살아있는 것이 바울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때문입니다.
바울의 마음속에 그 심령, 그의 심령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리를 잡고 있기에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사랑이 절, 어, 절대 작아지거나 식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이런 사모함은 신적인 것으로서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모함이 얼마나 큰 것인가 잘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왜 이렇게 교인들, 빌립보 교인들을 사랑하게 됐을까 생각해 볼 때, 좀 전에도 말씀드리고 어, 오늘 말씀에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은 나의 매임과 말씀을 볼 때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는 그런 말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매임, 변명함, 확정함이라는 말 모두 법률적인 용어들입니다. 바울 사도는 실제로 복음 전파, 복음을 전파하는 일로 투옥되었고 또 법정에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변명하고 확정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인들은 이런 바울을 물질로 그리고 기도로 도와줌으로 인해서 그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 사역에 함께했다, 동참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바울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빌립보 교인들만큼은 오히려 위험과 불이익을 무릅쓰고 더 적극적으로 바울을 도왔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그토록 빌립보 교인들을 사모하고 사랑하게 된 이유입니다. 아니, 그들에게 감사의 삶을 고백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교회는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위해 돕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만 합니다. 서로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이 필요할 때 돕는 자, 그 역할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진 자는 자신이 가진 것을 통해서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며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모습을 찾아야 하고 또 그런 모습을 갖추어야 합니다. 또 가진 것이 없다 해서 도움을 줄 수 없는 것 아닙니다. 서로를 위해 마음을 나눌 수 있습니다. 서로를 보듬어 줄 수 있습니다. 내가 겪은 어려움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겪는 그 어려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마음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손잡고 함께 힘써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가 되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영적으로 하나로 묶여지는 모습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환경이 어떻게 바뀌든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환경이 바뀌었다 할지라도 마음이 변하지 않고 서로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계속 간직하고 있다면, 그런 마음을 간직하고 있다면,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가지고 있다면 서로가 서로를 위해 돕고 세워주고 섬기는 그런 모습 결코 작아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되어 이런 마음을 모두가 가질 때 교회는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살아있는 건전한 그리고 능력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런 교회로 세워질 수 있게 됩니다. 언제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감사하며 살아가길 소망하는 자의 자는 상황이나 환경이 변하든 관계없습니다. 내 환경이 어떻든 내 상황이 어떻든 아무 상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와 함께하는 영적인 동역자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며 끊임없이 세우고 함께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이 즐겁고 그 모습이 더 좋아서 그 모습을 지속적으로 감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늘 삶에서 감사의 고백을 하는 사람들, 이런 모습으로 늘 누군가를 세워주고 섬기고 도와주는 일에 결코 소홀한 모습 갖지 않습니다. 어, 환경이 어떻게 변하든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아무 상관하지 않고 자신이 해야 할 모습, 해야 하는 그 모습, 그 삶을 그대로 늘 동일하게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자, 돕는 자가 됩니다. 돕는 자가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성도, 진정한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 모습을 사모하신다면 환경이 어떻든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아무 상관없이 늘 누군가를 세우는데 열심을 다하고 돕는데 최선을 다하고 기도하는데 열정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모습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증명하는 삶을 살 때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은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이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간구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바울은 먼저 빌립보 교인들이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여기서 지극히 선한 것이라는 것은 최선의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분별하다라는 말은 시험하여 증명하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기를 원한다라는 말은 최선의 것을 시험하여 분별하기를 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진실하기를 원했습니다. 여기서 진실하다라는 말은 완전 무결한 태양빛으로 시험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두운 방에 있으면 더러운 것 보이지 않습니다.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더러운 것보다 어둠이 더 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둠이 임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더러운 곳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밖에 나가 햇빛에 비추어 보면 더러운 흠과 점 금방 발견하게 됩니다. 아무리 씻고 아무리 깨끗하게 했다 할지라도 햇빛에, 태양빛에 비치게 되면 얼룩이 드러나게 됩니다. 따라서 교회의 흠과 점을 발견하려면 교회는 그리스도와 깊이 교제함으로 그리스도의 거룩한 빛에 자신의 모습을 늘 비, 어, 비춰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허물을 발견하게 되고 그 허물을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날에 허물이 없는 교회로 예수님 앞에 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교회가 허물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말로 하면 비성경적인 교회를 일컬어 허물이 있는 교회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성경적인 교회, 성경적인 모습으로 나아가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가 허물이 없는 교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적인 모습 따라가고 갖추어 나갈 때 허물이 없습니다. 교회가 이런 허물이 없는 모습 갖추기 위해 무던히 애를 쓸 때 헛된 것 따라가지 않게 됩니다. 또 사랑이 없는 교회, 사랑이 없는 교회도 허물이 많은 교회가 되기 쉽습니다. 사랑이 없다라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거나 어, 서로가 서로를 위해 섬기거나 세워주려고 하거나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부족하기, 매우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헐뜯는 데 바쁘고 서로서로 당을 짓는 데 무던히 애를 쓰게 됩니다. 바울 서신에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교회가 어느 교회입니까? 고린도 교회입니다. 서로 헐뜯는 데 바쁩니다. 서로 서로 당을 짓는 데 바쁩니다. 무던히 애를 씁니다. 사랑이 식어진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에서 사랑이 빠지게 되면 이미 그것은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예수님이십니다. 자신의 목숨까지 십자가에 내어놓은 그 사랑을 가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을 전해야 하는 교회에 사랑이 빠졌다면 이미 교회이길 포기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흠 많은 교회는 이미 그 안에 사랑의 결핍이 가득하, 가득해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좋은 것들이 존재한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아무리 많은 은사가 교회 안에 차고 넘치다, 넘쳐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이야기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다. 모든 은사들, 많은 은사들을 바울이 이야기했지만 마지막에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야기할 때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랑이 빠진 교회, 사랑이 없는 교회, 그저 껍데기만 교회인 것뿐입니다. 반대로 사랑이 풍성한 교회는 그 안에 감사하는 삶이 차고 넘치게 됩니다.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성도들이 서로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이야기, 고마운 그 마음을 전하게 됩니다. 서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서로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게 됩니다. 사랑의 힘이 성도들로 하여금 감사하는 생활을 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든 서로를 섬기고 세워나가는 생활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더 풍성한 사랑이 샘솟아나게 됩니다. 그 사랑은 한 곳에 머물지 않습니다. 계속 이곳 저곳을 흘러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 사랑이 넘쳐나면, 성도들 간의 사랑의 마음이 넘쳐나면 이미 그 안에는 감사의 삶이 차고 넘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에 사랑이 있습니까? 아니면 감사의 모습, 감사의 고백이 끊이질 않습니까? 그렇다면 사랑이 가득한 것입니다. 사랑이 있으면 누군가를 보면서 마음 아파하고 하나님 믿지 않는 영혼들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고 또 힘들고 어렵고 연약한 자들을 보면서 가슴 아파한다면 그 안에 이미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 이미 자신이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랑과 감사는 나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삶이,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또 감사하는 삶을 보여준다면, 증명한다, 그 뭐 삶을 증명한다면, 바울은 고린도, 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한 것처럼 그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증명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하는 삶의 증명, 증거, 어, 감, 감사하는 삶을 보여주길 원한다면 많이 사랑하십시오. 주변에 있는 분들 많이 사랑하고 사랑의 표현을 낮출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그런 모습 가지길 바랍니다.
잘 안 되더라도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늘 감사의 삶이, 감사하는 삶이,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어지고 여러분의 입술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깨닫고 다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에 있는 허물, 저나 여러분 안에 있는 많은 허물들이 하나씩 하나씩 벗겨지고 제거되어져 갈 것입니다. 감사하는 삶 늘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의 고백을 합니다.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내가 참 감사한다. 누군가 여러분을 생각할 때 참 생각할 때마다 아, 정말 감사하다, 고맙다. 아니, 여러분이 누군가를 생각할 때마다 아, 감사하다, 고맙다 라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정말 풍성한 신앙생활임을, 어, 생활, 생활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증명이 되는 삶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매일매일 살면서 감사의 고백을